안녕하세요. 오늘은 후쿠오카 하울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로 구매한 제품은 캐피탈 제품인데요. 캐피탈 매장은 어, 후쿠오카에는 그렇게 물건들이 많지는 않았어요. 이 모자 하나 구매했고요. 브라운인데 여기가 베이지로 들어가서 좀 색깔 톤도 괜찮고 잘 맞는다고 생각하고, 또 이런 포인트 컬러도 노랑으로 들어가서 전체적으로 톤이 잘 맞는다고 생각해요. 이 제품은 칠천삼백사십팔 엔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같이 이렇게 쇼핑백을 주는데 친구도 쇼핑백이 진짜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구매한 제품은 베이프 매장에서 구매를 한 제품인데요. 진짜 오랜만에 후쿠오카를 가서 그 베이프 매장을 들어가니까 옛날에 갔던 기억이 떠오르더라고요. 어떤 걸 구매했냐면 첫 번째로는 이거! 이렇게 생긴 키링이에요. 너무 귀엽죠? 그리고 또 구매한 게 이렇게 아크릴로 된 키링. 그리고 또 하나는 이렇게 메탈로 된 키링. 각각 가격을 알려드리면 인형은 사천 엔, 그리고 이 메탈로 된 거는 삼천 엔, 그리고 이 아크릴로 된 거는 천오백 엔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소개할 제품은 슈프림인데요. 한국에도 들어와 있어서 굳이 일본까지 가서 살 필요는 없지만 재고도 좀 넉넉한 편이었고 사람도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어, 한국에 없는 매물을 구할 때는 일본에서 가신 김에 사시는 거는 좀 추천드리고, 여기선 뭐뭐 구매했냐면 첫 번째로는 비니. 이렇게 슈프림 로고가 작게 들어갔어요. 그냥 아무 때나 휘뚜루마뚜루 매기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고, 그 다음에는 크랙 반팔티예요. 하나는 네이비, 하나는 차콜로 구매를 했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로고 쪽에 크랙이 들어가 있는데 약간 빈티지한 느낌을 줄 수 있어서 예쁘다고 생각해서 티셔츠는 만 사천삼백 엔, 그리고 비니는 육천오십 엔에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뭐 가격이 너무 막 매력적이고 그렇진 않지만 약간 한국에서 없는 품절된 제품들을 구하기는 좀 쉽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추천을 드립니다. 그 다음으로 구매한 제품은 몽벨에서 구매한 제품인데요. 매장이 커서 볼 게 좀 많이 있었지만 살 거는 딱히 없더라고요. 저는 뭘 샀냐면 이 백팩을 구매를 했는데요. 컬러가 꽤 다양했지만 이 화이트 컬러가 제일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구매를 했고, 얘는 이십 리터짜리 백팩이에요. 등산 갈 때도 되게 잘 멜 수 있을 만큼 엄청 가볍고 막 매기 좋게 휘뚜루마뚜루 매기 좋게 나왔어요. 그리고 이렇게 흰색에 맞게 실버 이렇게 포인트들이 잘 들어가서 색조합이 너무 예쁘다고 생각을 했고, 얘는 팔천사백칠십 엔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소개할 제품은 오클리인데요. 이렇게 오클리 자수가 들어간 후드인데요. 라지를 입어봤더니 좀 너무 딱 맞더라고요. 그래서 엑스라지는 조금 클 것 같아서 확 크게 입으려면 투엑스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아서 이걸로 구매를 했고, 여기가 자수로 들어가서 또 예쁘고 퀄리티가 있어 보이더라고요. 오클리 키링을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렇게 생긴 키링 겸 동전 지갑이에요. 이렇게 포인트로 오클리가 들어가는데 가방 같은 데 달고 여기에 뭐 에어팟이나 뭐 아니면 이어폰이나 이런 거 넣거나 동전 넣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고, 후드는 육천구백 엔에 구매를 했고, 그리고 이거 조그만 거 이거는 삼천 엔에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그냥 이 키링 있죠. 이거는 천오백 엔에 구매를 했어요. 기억은 잘 안 나는데 그 몇 퍼센트를 조금 더 추가로 결제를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구매한 제품은 나나미카에서 구매한 제품인데요. 벨트를 구매했어요. 뭐 이거는 이미 다들 아시는 벨트일 텐데 그냥 무난하게 매기 좋아서 검은 색깔로 구매를 했고, 얘는 삼천구백 엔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구매한 제품은 구하기 어려운 제품이에요. 저널 스탠다드라는 편집샵에서 구매를 했고요. 저널 스탠다드랑 니들스랑 콜라보한 트랙 자켓이에요. 컬러는 약간 차콜 계열의, 브라운 계열의 차콜이라 해야 될까요? 약간 그런 색깔인데 이 어깨 여기는 또 보라색으로 니들스 약간 시그니처 컬러가 들어갔어요. 블랙이랑 두 가지 컬러 중에 약간 고민을 하긴 했는데 컬러가 특별하게 나온 것 같아서, 그리고 얘도 어두운 색깔이라 무난하게 입기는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고, 다른 네펜데스 매장이나 뭐 다른 편집샵에 있는 니들스 쫙 봤는데 진짜 얘는 단 한 곳에서도 찾아볼 수가 없었어요. 얘는 삼만 삼천 엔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구매한 제품은 무인양품 잠옷인데요. 한국에서 라지 자꾸 품절돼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지금은 또 라지가 한국에서도 재입고가 됐더라고요. 일본 간 김에 그냥 구매를 했고 사천구백구십 엔. 솔직히 세일하면은 한국도 그 정도는 해서 굳이 사실 필요는 없고 그냥 일본 간 김에 무지 들어간 김에 살 거 없다 하시는 분들은 잠옷도 추천을 드리긴 하니까 구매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구매한 제품은 꼼데가르송에서 구매한 제품인데요. 아오야마백 구매했어요. 그 라운드 스타일로 된 거고요. 이 호. 그래서 딱 매기 좋은 사이즈의 크기인데 얘도 딱 하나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구매한 제품은 그 일 층은 꼼데고 이 층은 CDG가 있어요. 그래서 CDG에 가서 구매를 했고, 블랙은 품절이라고 했는데 네이비가 라지 사이즈도 하나밖에 안 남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코치 자켓을 구매를 했습니다.
얘는 천오백 엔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구매한 제품은 이거. 히스테리 글래머에서 구매한 제품인데요. 키링을 구매했어요. 꽤 귀엽게 포인트가 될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삼천삼백 엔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후쿠오카에서 구매한 제품들을 하나하나 보여드렸는데요. 일본 여행을 계획하고 계시거나 일본 여행을 이제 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어, 쇼핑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